딱 채팅 올라올 때 봤다. 그래서 채팅을 잘 안 보게 되니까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엘룬, 제게 힘을 주소서.
바로바로 답장을 못해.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저건 돌려주고 반다르 좀 한 번에 좀 나오면 안 되겠니? 무적 넣고 타. 반다르 좀 한 번에 나오지. 정신절단. 다음턴 손금 빨랭만바. 다음턴 손금 보고 손금에서 좀 복사할 수 있는 거 나오면 좋겠는데. 어차피 미러전이라서. 통찰 잘 나왔다. 일단 홀수로 하자. 다음턴 통찰. 통찰에서 반다르 나오면 참 행복할 것 같은데. 역시 카자쿠산이구만. 통찰. 나올 리가 없지. 반다르는 어떻게 찾으려고 해도 안 나오냐? 반다르야 좀 나와라. 나도 반다르 시작해서 좀 사기 좀 치자. 무적. 나루 파편. 파도 내주자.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죽지 않았다고. 무타노스로 카자쿠산 잘 잡아먹어야 돼. 지만 하겠다. 지만 하겠다는 거네. 무적. 어떡할 거니? 심포? 아우, 진짜. 어떻게든 살리겠다. 어떻게든 살리겠다. 카자쿠산 먹어. 먹었다. <laughs> 먹었다. 근데 저거 용족탐구로 뽑은 거라서 카자쿠산 하나 더 있어. 내려. 오. 오. 역병 두 번. 12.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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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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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힐 한번 해보고. 12, 12. 안 돼, 어차피. 돌려주자. 너도 한번 돌려보자. 손금? 손금 좋아. 용족. 지불용인가? 손금, 광희. 할 게 없네? 단턴 모아그에 광희 써야겠다.
마법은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그 미소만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라.
잃어버리지 마라. 뭔데 바로 가져왔어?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모아그의 광희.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봐봐, 나도 파편 또 있다니까.
내 위대한 창조물 고물더미다.
보물더미다. 죽으면은 모아그 죽이면은 부적에서 나오겠지? 안 나올라나? 어쨌든 중매 하수인인 거는 맞고 그렇잖아.
어딜 내게 닿으려고. 어딜 내게 닿으려고.
아, 때리지 말걸. 나도 하나 줘.
마음을 열고 마법을 받아들여라.
뭐 뽑았니? 군용칼? 군용칼? 군용칼 괜찮은데? 군용칼 알라바스타한테 쓰면은 <laughs> 아이. 아, 진짜. 아깝네. 군용칼. 알라바스타한테 딱 쓰면은 은신이라서 괜찮을 텐데.
꿈을 꾼 내가 어떤 기분일지 두고 봐.
뻥뻥.
스톰파이크 부족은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발동을 안 한다고? 10코 중매가 뭐가 있지? 10코 중매가 뭐가 있지? 영혼거울. 뭘 뽑은 거야? 아, 영혼거울 쓰기 좀 아까운데? 영혼거울은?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얘한테 광휘를 써주자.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부족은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스톰파이크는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오, 성서.
스톰파이크 부족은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이건 어떡할 거야? 부자. 광분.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아무도 살려주지 마라. 킹갓. 킹갓. 소땡.
아무도 살려두지 마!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에이, 먼저 볼걸. 오, 미친. 미친. 다 정리는 돼. 홀수에 맞서서 쓰면은 다 정리는 돼. 나 자이렐라도 되고. 근데 자이렐라는 좀 보고 싶거든? 모악, 홀수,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 걸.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홀리 퍽. 이러면 나 영혼 거울 쓸 건데? 나 영혼 거울도 있는데? 방이. 영혼 거울 아끼길 잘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또 영웅 거울? 이게 무슨 게임이야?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이게 무슨 게임이야 대체? 참나. 성서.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이러면은 방분으로 성서. 아, 그래서 복사 한 번 더 나왔으면 좋았는데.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방분.
카드가 거의 없어요.
카드가 거의 없어요. 근데 너 카자쿠산 또 있니? 아까 내가 하나 먹긴 했는데. 카자쿠산 하나도 없잖아 너. 이게 진짜 무슨 인내한다. 더 보고 싶어.
카드가 없어요.
인내한다. 근데 나는 자이렐라도 있고 방어도 엄청 살 수 있어 나. 저가 못돼, 여가 못돼, 이별했단 말이야. 야. 뭐 하는 거야 나 혼자. 호잇? <laughs> 싱가포. 너 그건 없지? 분해의 마법봉. 하나하나씩 끊어도 두 개. 이별했단 말이야.
받을 건 없습니다.
이거는 나르의 파편이야. 인내 걸고 빵빵빵.
<laughs> 파편 돌리기. 오. 파편 저글링. 어떻게 할래 너? 이거 다 정리해도 체력이 내가 더 높아. 이거 뭐 어떡할 거야? 나 자이렐라 있는데? 나 자이렐라 한번 낼래. 그러면은 빨리 해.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laughs> 203, 방어도 203.
보고 놀랐어.
203. <laughs> 아, 행복해. 뭔 짓을 해도 너는 못 이겨. 빨리 하셈.
날 보고 놀랐어.
날 보고 놀랐어? 근데 너 이거 뭐냐? 네. 너 근데 여기다가 카드 넣지 않는 이상 너 탈진 때문에 힘들걸?
네, 주인님.
나루의 빛을 위하여!
나루의 빛을 위하여.
네, 주인님.
네, 주인님.
나루의 빛을 위하여! 모두 날뛰세요!
나루의 빛을 위하여.
전송 보류.
날, 때리네. 청동날개 2뎀씩. 요건 뭐야? 이거 보여줘. 보여줘. 아까 10호짜리 중매 하나 뽑았거든? 절정. 어떻게든 버티겠다.
나는 딜이 되는데? 아따, 지독하네. 지독하네. 나가! 나가! 10, 13. 나가! 호이? 구질구질하다, 구질구질해. 근데 너무 구질구질한 싸움이었어.